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배울 수 있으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뽕숭아학당 뽕숭아.
뽕숭아학당 수업을 시작합니다. 아, 오, 어, 어이 깜짝이야.
안녕하십니까.
어, 어디 강남에서 왔니? 어디서 온 거야?
놀, 아, 놀다 왔습니다.
어, 놀다 왔어.
예.
번호 시작. 하나,
둘, 셋,
넷, 바로 끝.
찐 어디 갔어?
찐 어디?
찐. 우리의 찐 어디 갔어?
우리 타기는 오늘 진짜 찐 씨에이 활동을 하러 갔어요.
아,
네. 드라마반 현에프에이 입장! 아이고, 아이고, 훈 선생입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야, 와, 달라.
포스가 다른, 와, 뭔가 다르긴 다르네요, 확실히.
스텝이 달라. 아우.
안녕? 안녕?
너무 좋은데?
아, 마, 바로 말을.
아니, 광열이도 우리 친구야. 전, 전광열이라고?
어, 광열이가 이제 왔다 갔지. 어, 왔다 갔어. 우리 뽕반으로 초청을 해서 네. 합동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뽕력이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먼저 좀 분위기 풀래? 우리가 먼저 분위기 좀 풀까? 한 단체곡으로 해서 우리가 분위기 먼저 풀. 좀 얼어 있, 얼어 있으시니까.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갑자기 노래 부르다가 구십 도로 인사하는 거 같죠? 그렇게 예의 있게 방송을 해야 돼.
직접?
나도 하나만.
어? 하나만?
어, 지금 뭐 벌써부터 우리 그 뽕반 친구들이 아주 그냥 주미의 매력이 아주 푹 빠졌구만.
나는 이미 알고 있잖아.
너무 점점 마음이 편해지고 있어.
바라보는 그대 눈빛.
감정에 북받쳐서 마지막 끄듬은 다 눈물로. 어. 그 감정까지.
선생님한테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여기 뽕반에 들어가는 방법이 없나요?
어머나! 와!
와.
아, 근데 진짜인 게 저희한테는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남 얘기를 오래 하는 걸 처음 봤어요.
아,
아, 말은 할 줄 알았구나.
동원 친구를 내가 되게, 되게 좋아했어. 마음이 또 민호한테 가는 거야.
어머, 어,
찬원이가 너무 귀여운 거야.
어머나.
어머.
그때는 또 이렇게 내가 힘이 드는 거야.
오늘 템플스테이 끝나고 바로 와가지고.
템플스테이.
음료 드세요.
나 그냥 물 마시려다가 놀라서.
민영이한테 했는데.
이젠 나만 믿어.
우와, 내가 그럴 줄 알아.
왜?
이게 뭐냐면 그냥 이게 공식 공식 수순이거든.
이게 무슨 포인트야?
나조차 못 믿던 내게 곁에 머문 사람.
자, 하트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기가 왜 원샷을 받으려고.
가사 때문에 공감되는 어떤 내용.
가사
노래의 힘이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아니에요, 아니 그냥 우, 웃고 있다가 울었다니까.
우리 분위기 오라투도 받았고 했으니까 우리 희재한테 한마디 할까?
내 맘속에 원빈.
마음속에 원빈 말고.
이거 뭐야? 원피, 원피.
약간 백치미가 조금 있으신가 봐요. 예.
아니 원빈 어디서
백치미가 조금.
눈빛이.
어. 원래 알던 사이였다가 몇 년 만에 지금 봤는데 왜 없던 끼가 생겼지?
어. 나도 지금 막 와.
먹고 살아야 돼가지고.
이번에 이제 뽕숭아 학당을 위해서 이제 평소에 안 해봤던 장르를 좀 준비를 해서.
여기는 원래 다 해놓고 없다 그러고.
아니 아니 어디 있어?
저기 봐봐.
거기 있네.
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나올 줄 상상도 못했어.
와, 너무 신난다.
와.
너무 신난다.
자, 어.
와.
와.
어떻게 그게 가능해?
앉았다.
앉았다 눕기.
아니.
예, 양말이 꽤나.
여기도 눕방하시네.
아.
브레이크 댄스.
어, 이게 쉽지가 않구나.
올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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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세요.
잠깐.
야, 우리는 저 지경이 되지 말자.
절 보여줬고 인간 폭격기, 그다음에 영웅이가 두 바퀴 회전.
어, 그렇죠. 아니, 아유.
하나, 셋!
하얀 이가 하얀 이가 다 보이지 않습니까?
희재는 어디 만화에서 나온 것 같아요. 어. 아.
어떡해? 어디 뭐? 아, 네. 어디 갔어? 어디 가셨어요?
일 위 사진을 공개합니다. 민영팀. 아, 사랑의 시그널입니다.
최고 시청률 나왔어요. 최고 시청률.
이게 십칠 점 팔 퍼센트로 최고 시청률이 나왔습니다.
전노민
정답!
이가령!
자.
아, 요딴식이구나.
네.
어우, 이거 망했어 벌써.
아, 그, 그럴 만도 하다, 저거. 저거. 준호 아가씨?
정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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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레 선생님이.
정답, 정답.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맞아. 맞아.
그럴 수 없습니다. 함께할 것입니다, 세주.
아니, 그, 저기, 저기, 선덕여왕.
정답! 와.
이 얘기를 왜 해줬지?
와, 힌트 좋았어요. 또 이거야, 또 이거야. 아.
또 이거야? 또 이것만 해?
아니, 아까
계속 얘기해. 계속 얘기해. 계속 얘기해. 자, 계속 얘기해. 자, 계속 얘기해.
저기, 명성황후.
어, 정답.
야, 내가 봤을 땐 선덕여왕에서 유추하신 것 같아.
어, 말하면 안 돼.
내 남자는 말을 못해! 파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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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에.
정답, 정답.
어렵다, 어렵다.
화장실, 화장실 가고 싶어, 화장실 가고 싶어.
와, 나 이거 몰라.
오, 어, 뭐 잡았어. 어, 으, 어, 머리가 길고. 어, 돼요. 이거 가능합니다.
이거 돼?
이거 돼? 어,
오, 뭐야?
어, 점프 뛰지 말고, 자.
어, 옛날, 옛날, 옛날.
어,
어, 저 공유, 공유? 전설의, 전설의 고향.
와, 오케이.
아, 또 점프 뛰어요? 어.
결혼.
어, 결혼식. 결혼하면 어떻게 되죠?
아. 부부?
그렇죠, 부부부.
어?
사 주에 뵙겠습니다.
사 주에 뵙겠습니다. 사랑과 전쟁. 우리 세계.
아, 정답. 아, 일 등은 민호팀이 차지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사랑을 받아라! 상대가 받지 않으면 그거는 임영웅 혼자 사진 찍은 거랑 똑같습니다.
하나.
와, 너무 어지러워.
와. 다섯, 끝.
됐어요. 자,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세게, 세게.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안 돼.
세게, 세게.
그거까지. 오, 오, 오.
대박. 아까처럼.
하나. 한 바퀴 더 돌아야 돼요. 자, 됐어요. 던져요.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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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저한테.
던져.
저한테.
던져. 던져.
어머님! 어머님 주무시면 안 돼요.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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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여기서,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안 와.
뽕반 극장입니다. 일 위만 살아납니다. 데스 뽕반 극장.
이런데 처음 와봐요.
어때요?
좋은데요?
무용수 무대 위로 등장. 발레 포즈 세 바퀴 돈다.
노미니 기회가 왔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드디어 왔어. 자,
다 죽었어.
액션.
아, 이런데 처음 와봐요.
실패.
아, 이런데 처음 와봐요. 정통으로 때려.
그 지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우리 우리 첫 글자부터 아, 이런데.
선배님, 처음에 아 절대 안 됩니다.
아, 잊어버렸는데 왜 그걸 생각나게. 이런데 처음 와봐요.
어때요?
좋은데요?
왜요? 앉아 있는. 앉아서 들어와서 앉는 게 아니야.
어, 이 사람은 근데 아까 왜 하, 처음에 할 땐 그거 지적을 안 했어?
이렇게, 이렇게 되라고.
실망? 그런 말 할 자격 있어요?
뭐야 이 자식아?
왜 속마음을 얘기하고 있어?
뭐라고?
말 가려서 이 자식아.
어, 아, 잠깐만, 저 제가 아직 안 했는데.
여자 영탁으로 밝혀졌어요. 앞서갑니다.
알죠?
팔백, 남자는 팔백, 남자는 팔백.
결혼 작사 이혼 작곡 화이팅!
오, 오, 힘 좋아.
오!
웃지 마라, 욕하지 마라.